자, HSK 수업, 듣기 수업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통 항상 제가 그렇게 순서를 하진 않는데 제일 먼저 찍는 강의가 통번역 강의고요. 두 번째가 회화 강의, 세 번째가 기계 번역, 네 번째가 읽기, HSK 읽기, 다섯 번째가 HSK 듣기 수업을 맨 마지막에 합니다. 그 이유가 사실 그 내용적인 난이도 면으로 보게 되면은 HSK 듣기가 가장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계 번역이나 작문보다도 HSK 읽기가 가장 그 새로운 어휘들도 많습니다. 네, 그 정도는 그 정도라고 하게 되면 기분 나쁘실 수 있겠네. 진짜 그 본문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리고 회화적인 거울이기 때문에 읽기지만 그걸 갖다가 진짜 많이 따라 읽고 작문할 때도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그게 한 줄 한 줄 그 제가 번역해 준 거 적으면서 한 줄 한 줄 그렇게 해가지고 작문 교재 같이 그렇게 해놓고 계속 매일같이 연습하게 되면 엄청 많이 늡니다. 사실 그 통번역 수업이나 회화 수업, 그 다음에 듣기 수업에 나와 있는 그 내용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상황 회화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situation dialogue가 그 뭐냐면은 여러분들도 저기 그 상황별 회화라고 들어봤죠. 식당에서, 호텔에서. 영어 같은 경우는 여행 영어에 해당되는 게 바로 이 세 가지 유형들이고 기계 번역하고 이 그 HSK 읽기에 나와 있는 표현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구조를 익히기에 아주 합당한 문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눈으로 보고 해석이 되라고 해가지고 나 이거 알아. 큰 오산입니다. 그걸 갖다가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연습하고 손에서 연습시키는 게 훨씬 더 빠르겠죠. 근데 입에서까지도 그게 자연스럽게 나오게 암기해가지고 막 그렇게 하는 연습을 하게 되면은 확 늡니다. 그게 공부입니다. 그래야지 더 긴 문장도 한번 욕심을 내볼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지 이게 짧은 문장 이제 물론 이제 그것도 힘들어 할 수도 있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왜? 스트레스 받지 말고 들으세요. 코로나가 정리된 다음에 코로나가 뭐 겨울에 또 온다고 하고 막 그러는데 안 온다, 안 오면은 좋겠죠. 안 와야지 됐는데 안 온다 하더라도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이 얻어맞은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얻어맞은 거기 때문에 도와줄 사람도 없습니다.
전 세계를 갖다가 무슨 긴급 재난 해줄 데가 없다 이거죠. 미국도 자기 앞가리 막 힘들어지고, 그래서 그 세계적으로 지금 나와 있는 어떤 그게 그겁니다. 미국이 더 이상 이제 그 팍스 아메리카라는 말이 바로 팍스 로마나에서 나온 말입니다. 팍스 로마나라는 말이 로마의 어떤 평화 시대라는 거죠. 절대 강자가 군림하기 때문에 평화로운 오현제 시대에 팍스 로마나가 그 이루어지고 더 이상 전쟁이나 이런 게 있을 수가 없죠. 왜? 로마가 절대 어른 역할을 하기 때문에. 팍스 아메리카라는 말도 그겁니다. 미국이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서의 어떤 어른 역할을 갖다 한다라는 어떤 평화, 그러니까 미소 어떤 경쟁 구조가 이제 깨져버리고 소련이 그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분열이 되면서 미국 단독 체제로 되는 거죠. 중국이 있다고 하지만 아직까지 미국에 같이 이제 커가고는 있지만 미국을 위협할 만큼의 어떤 그러니까 수준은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경제 규모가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근데 미국이 자꾸 건드리는 게 뭐냐면은 그래야지만이 분산이 됩니다. 미국 좋아하는 애들 미국 붙고 또 중국 선호하는 애들은 중국 조금 이게 그 경쟁자가 있어야지만 이게 되는 거거든요. 좀 돌아와서 미국이 이제 더 이상 그 역할을 못 한다는 거죠. 이게 뭐하고 직결될까요, 여러분들? 바로 직업 문제하고 직결이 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지금 심각한 어떤 위기 상황에 지금 봉착되어 있는 거죠. 이때 진짜 이 위기 상황을 갖다가 극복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시간에 집중적인 투자를 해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어떤 실마리가 보입니다. 이제 몸으로 때우는 거 있죠. 그냥 뭐 서비스 현장 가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회사가 이제 망해버리는데 이제 몸 쓰는 시대는 이제 갔어요. 막 진짜 열심히만 하고 진짜 막 뛰어다니기만 하면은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이제 간 것 같아요. 머리에 뭔가가 있어야지 됩니다. 머리에 뭔가 있어야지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공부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자꾸 말하는 게 내가 층을 나누기 위해서 말하는 게 아닙니다. 결코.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뭐 학점이 높은 사람, 저 사람들은 내가 말한 공부 잘하는 사람 아니야. 공부 못하고 있어, 그 사람들도.
그렇게 공부하면 안 돼. 어떻게 공부해야 되느냐? 겸손하게 해야지 됩니다. 하나의 표현을 갖다 내 것 다 만들기 위해서 100번도 부족합니다. 그러다 해서 무조건 뭐 一盆花, 一束花를 갖다가 100번씩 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라 그만큼 많이 반복을 해야 된다고. 자기 입에 친숙해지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친숙한 중국어 몇 개나 됩니까? 对不起,我爱你,你好, 뭐 没关系, 뭐 이런 거 不客气 이런 거 친숙해졌죠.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많이 노출이 된 겁니다. 중국어 안 하고 여러분들이 한 90세 노인인데도 对不起는 알걸? 그 정도로 노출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공부를 갖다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은 욕심을 버려야지 됩니다. 욕심, 저도 마찬가지. 저도 공부를 갖다 그렇게 잘하는 사람 못 되는 것 같아요. 욕심을 버려야 되는데 막 욕심이 나. 많은 걸 공부하고 싶어해. 그러면 안 돼. 언어는. 많은 걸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10권의 책을 보는 것보다는 한 권을 10번 보는 게 낫습니다. 수없이 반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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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겹다 지겹다 지치면은 그게 내 입에서 훅 나오는 거죠. 바로 그게 포인트입니다. 자, 말을 갖다 제가 좀 길게 해서 죄송합니다. HSK 듣기 할 때도 진짜 발음 하나하나 신경 써서 여러분들이 하셔야지 돼요. 그리고 이거는 내용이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바로 끝납니다. 자, 해봅시다. 화분, 꽃화분 한 개, 一盆花, 盆이 분입니다. 그렇죠? 화분 할 때 분이 이 번입니다. 그래서 一盆花. 용기, 용기가 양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화분도 일종의 용기죠. 근데 이거보다 더 용기스러운 게 뭐냐면은 한 상자. 예를 들어 가지고 라면, 뭐 라면, 라면. 그리고 또 편하게 끓여 먹는 면이라 해서 方便面이라고 하죠. 方便面. 근데 이 袋, 袋는 봉지를 袋라고 하거든요. 一袋方便面,一袋拉面 할 수도 있지만 물론 包를 쓸 수도 있습니다. 一包拉面, 그 包子, 书包 할 때 그 包 싸다. 그죠? 包饺子 할 때 그 包, 그것도 포대기니까. 그렇죠? 一包拉面,一袋拉面. 그 다음에 一碗拉面도 됩니다.
라면 한 그릇. 그죠? 一碗方便面 같은 경우는 또 그 그릇을 갖다 담아서 라면 한 그릇도 될 수 있지만 또 뭐가 생각이 납니까? 그렇죠. 컵라면. 컵라면. 그렇죠? 그리고 一箱拉面,一箱方便面 같은 라면 한 상자. 그죠? 다 그렇게 쓸 수 있습니다. 一锅, 锅는 그 이과도주 있죠. 여러분 중국집에서 마셔봤는지 모르겠지만 그 이과도주 할 때 과자가 바로 이 锅입니다. 일성 G G U O 锅 일성, 이게 솥이라는 의미거든요. 一锅拉面,一锅方便面 하게 되면은 그 라면 한 그 냄비, 그렇죠? 그럼 담긴 게 양사가 될 수도 있다 이거죠. 그것도 여러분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一束花 같은 경우는 꽃 한 무대기죠. 그러니까 그 꽃 뭐라고 해야죠? 장미꽃 한 다발, 그렇죠? 한 다발. 갑자기 한국말에서 생각이 안 났습니다. 一束花 같은 경우 꽃 한 다발이란 말이고요. 그 다음에 一瓶花 같은 경우는 화병에 담긴 꽃이죠. 이것도 하나의 용기가 양사가 된 케이스입니다. 그 다음에 一张画, 일부러 이걸 갖다가 집어넣은 이유가 뭐냐면은 一张画 같은 경우는 그림 한 장이란 개념이고요. 밑에 一幅画 같은 경우는 그림 한 폭 있죠. 우리도 그림 한 폭이라고 하죠. 물론 一幅画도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게 되면 맞습니다. 一幅画도 됩니다. 근데 한국말로 번역하게 되면 위에 게 一张画는 그림 한 장이라면은 一幅画는 그림 한 폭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뭐 초등학생들이 그림 그림을 갖다 그림 한 폭이라고는 안 하지 않습니까? 그냥 그림 한 장이라고 하지. 어떤 작품의 quality를 갖다 가지고 있었을 때 一幅画라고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꽃 한 발은 아까 나왔죠. 一束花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사진, 照片,照片, 그렇죠? 사성 사성입니다. 照片,正好,正好, 그렇죠? 마침, 때마침, 그죠? 사성, 삼성, 正好. 만약에 사성, 이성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正好,正好. 구별 한번 해봅시다. 正好,正好,正好,正好,正好,正好,正好,正好. 구별할 수 있어야지 됩니다. 그 다음에 줄을 서다, 줄을 서다. 그렇죠? 영어로 하게 되면 wait in line 이렇게 말해야 되나요?
그렇죠? In line이죠. I'm in line. 줄 서고 있다. 그렇죠? 排队 2성 4성입니다. 排队排队 밑에 2번에 나와 있는 삼성 사성 같은 경우는 排队排队. 자, 반삼성이죠. 반삼성이니까 排 排 이런 의미입니다. 排队排队. 1번 같은 경우는요. 排队排队排队排队 두 번씩 할게요. 排队排队排队排队排队排队排队排队 구별할 수 있어야지 됩니다. 줄 서서 표를 사. 줄 먼저 서고 그 다음 표를 사는 거죠. 동작이. 그러니까 排队 표를 사다 买票请排队买票吧请排队买票吧 이렇게 순서가 돼야겠죠. 그죠? 걔 물건 사러 갔어. 他买东西去了。他买东西去了。他逛街去了。 밑에 그 逛街 같은 경우는 逛은 돌아다니는 거죠. 街는 시내 거리입니다. 그냥 뭐 시골길 같은 경우는 逛街라고 안 하죠. 그냥 시내 바람, 시내 구경하는 게 逛街입니다. 시내 돌아다니는 거. 그러니까 걔 시내 갔는데 뭐 이런 의미가 다 逛街去了입니다. 그렇죠? 이거 10번 같은 경우 전시회 보러 온 거야 같은 경우는 그죠? 展览, 展览이라는 말이 바로 전시회, 박람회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看展览，你也看展览来了，你也看展览来了 이런 식으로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HSK 그 강의 시작하기 전에 했던 말들 조금 명심하시고 열심히 합시다. 제가 여러분보다는 더 인생을 살아봤잖아요. 근데 힘들 때 안 도와주더라고요, 사람들이. 안 도와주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누구한테 의지하려는 그거보다는 여러분 스스로가 이제는 힘을 키워나가야지 됩니다. 그리고 진짜 외면하고 싶지만 그 외면하기 힘든 현실이 그겁니다. 직장에 들어간다라는 거는 내가 얼마만큼의 사람들한테 어떤 가치 있는 사람이 되는가의 그 문제입니다. 여러분 아직 젊습니다. 젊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저 1학년 때 공부 안 했는데 괜찮아요. 이제부터 하시면 돼요. 이제부터 진짜 합시다. 그러면 됩니다. 욕심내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맨 처음부터 막 죽기 살기로 하게 되면은 며칠 못 갑니다. 꾸준히 이제 흥미를 느껴야지 되고 왜 공부를 해야지 되는지 그걸 아셔야지 됩니다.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오케이. 두 번째 영상에서 보도록 합시다.